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코스닥이 플러스를 유지를 하고 있고 테마주들도 탄력은 어느 정도 붙어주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무조건 봐야 되는 거는 NFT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노려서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에 빅테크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NFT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NFT 관련해서도 한번 싹 풀이를 해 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뭐 카카오 분석에 앞서서 시장 얘기도 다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 잠깐 짧게나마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선착순 딱 100분만 모집을 하고 있고 2기 모집 진행을 하고 있고 마감 임박을 했다라고 보면은 여러분들 하루라도 좀 빨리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무료 체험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하트가 쏟아지고 있고 설명적인 부분을 엄청나게 열심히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밑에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놨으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적인 부분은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NFT 관련해서 굉장히 상승 종목들이 세게 세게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위직 스튜디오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게임 관련주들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하이브 같은 경우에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위메이드도 당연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카카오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거, 네이버에 대해서도 같이 묶어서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라고 하면은, 자, 정리를 해왔어요. 자, 페이스북이랑 아마존 이런 빅테크 기업들도 지금 NFT 시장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카카오라든지 네이버도 당연히 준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가상자산 지갑 노비를 출시를 해서 NFT를 보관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가상화폐 거래 전문가를 이제 채용을 한다라는 공고를 내면서 NFT 시장 진출은 은연중에 좀 암시를 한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NFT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NFT가 대체 불가능 토큰이라는 것 자체가 고유성을 가진 가상 자산으로 이제 특정 대상에 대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부여가 된 고유한 인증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NFT에는 이제 특정 대상의 소유자가 누구인지, 그동안 이 NFT가 어디서 얼마에 거래가 되었는지, 그리고 정품이 맞는지 등의 뭐 여러 가지 기록적인 부분이 되어 있다라고 보면은 NFT 활용도가 너무나도 많다. 미술품이라든지 음악, 게임 아이템, 그 다음에 뭐 인스타그램 게시글, 그 다음에 그림판에 대충 그린 그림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자산에 대해서 발행이 될 수 있는 거고, 대상을 소유한 이제 NFT 거래 플랫폼에 내가 가진 다양한 자산을 등록을 해서 NFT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적인 부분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좀 예시를 좀 들어보면은, 최근에 서울옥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큰 폭으로 나왔는데, 자, 보면은 미술 뭐 경매를 하는 회사인 거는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아시죠? 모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모르면은 정말로 종목에 대한 공부가 하나도 안 돼 있으신 거고, 옥션이라는 단어 자체만 보더라도 아, 경매구나 아시잖아요. 그래서 미술품 경매 최근에 상승이 나오는 서울 옥션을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비플이라는 작가의 디지털 아트 에브리데이가 크리스티 경매에서 약 800억 원에 낙찰이 되면서 NFT의 전성시대가 시작이 됐다. 그래서 같이 서울 옥션도 상승적인 부분도 묶어서 볼 수 있는 거고, 이후에 미술업계를 중심으로 NFT 거래가 늘어나기 시작을 했고, crypto art라는 장르가 등장을 하는데, 이게 NFT는 발행이 되면은 고유한 가치를 가진다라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A라는 대상에 대해서 발행한 NFT의 가치, 가격은 여러분이 B라는 대상에 대해서 발행한 NFT랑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이렇듯 NFT는 고유한 가치를 지녔기 때문에 다른 NFT랑 동등하게 교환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게다가 각 NFT마다 소유자라든지 거래 내역 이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안에 적혀있는 내용은 당연히 모두가 다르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대체 불가능이란 말은 NFT끼리도 서로 교환이 불가능하다라는 뜻을 좀 가졌다라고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모나리자라는 작품에 대해서 발행된 NFT를 제가 샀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NFT에는 소유자는 뭐 슈퍼리치, 그 다음에 11월 9일에 거래함, 그 다음에 모나리자 작품의 정품을 인증함, 이런 내용들을 기록을 하게 되는데, 이제 미술품이 미술관에 전시가 되어 있더라도 나는 NFT에 의해 소유권을 제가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제가 가진 NFT를 누군가에게도 나중에 팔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면은 NFT는 음악 산업 쪽의 지형을 굉장히 바꾸고 있다. 그동안은 음악은 스트리밍 중심으로 우리가 그냥 뭐 지니뮤직이라든지 멜론뮤직이라든지 뭐 이런 데 들어가서 그냥 듣고 이런 거에 좀 중심으로 이루어졌는데, 그래서 소유보다는 향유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 NFT로 음악에 대한 소유권이 거래가 되기 시작을 하면서 최근에 뭐 윤종신이 광고를 하는 뮤직카우도 이런 개념이에요. 다시 소유의 개념이 강화가 되고, 특히 강력한 팬덤을 가진 K-팝은 이제 내 아티스트의 창작물을 소유할 수 있다라는 개념을 강조를 하면서 NFT 시장에도 도전장을 내밀었던 부분, 게임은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게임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아이템을 뭐 팔고 하는 데 있어서 가상화폐로 받고 가상화폐를 내 현실 머니로 바꿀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굉장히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NFT랑 엮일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빨리빨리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NFT에 대해서는 정말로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